상민이 와갖고 내가 지금 봐달라고 한 거야 지금. 힘 좀 빼고 성신아, 힘 좀 빼고, 힘 좀 빼고 했어. 힘 빼고, 힘 빼고. 해봐. 안 타격 안 들어와 상민아. 네가 해. 상민이 two까지 써도 돼. 그렇지, 밸런스 좋다. 봐야 돼. 몸싸움해, 몸싸움해, 몸싸움해. 스톱! 그렇지.
하단 태클은 안 돼. 예? 하단 태클은 안 돼. 하단 너무 티나잖아. 여기서 이렇게 클린치는 괜찮은데 이렇게 들어가면 바로 웬만한 referee도 바로 경고줘.
예.
하단 안 돼.
해봐, 해봐, 상민 해봐. 잘하고 있어. 어제보다 그래도 마음 거칠어야지, 거칠어야지.
그렇지. 그거 좋아. 그런 거 좋아. 잘했어. 근데 잘했는데 하단만 안 하면 돼.
거칠어야지, 상민아, 거칠어야 돼.
어떡할 거야? 어떡할 거야? 그렇지. 그렇지. 그러면 얘가 힘없잖아. 얘가 생기잖아. 그렇지? 오히려 네가 리가 생겼잖아. 이러니까 틈 생기면 네가 원투 치잖아. 그렇지?
해봐, 해봐, 해봐.
다시 다시.
뭐 좋다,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다시 다시.
그래, 그런 거 얘기하는 거야, 상민아. 그런 거.
상황 연습.
거친 연습 있어야지.
밀어.
입술 붙여봤어, 그렇지.
이러는 거야.
기본이 있기 때문에 된다고, 상민아.
네가 이런다고 계속. 어?
얼마나 아쉬워.
어떡할 거야? 으아! 너가 이런다고.
그렇지. 상민이 힘 빼고 내가 아쉬워서 그래, 진짜 아쉬워서. 그 기본 와꾸가 있는 놈이라 금방 는다고. 상민아, 머리 들이대면서 해봐. 네가 뭐가 약한지 알잖아.
난 클린치도 안 하고 있어 지금. 난 클린치 안 하고 있어.
안 되는 게 아니라, 그렇지.
나이스. 이렇게.
기본이 돼 있기 때문에 금방 된다고. 요번 하자. 안 되는 것 같으면 사인 주지도 않아. 된 놈이니까 그렇지.
어우, 잘 봐, 잘 봐. 너무 잘
그렇지. 상민이가 내구력이 약한 게 아니라 아직 운동 며칠 안 해서 그래. 아, 상민아, 빼면 안 돼! 스톱! 네가 해. 해봐, 빨리 해봐. 잘할 수 있어, 새끼야. 기본이 돼 있는 놈인데. 그렇지, 쳐줘, 쳐줘. 아이, 희경은 여기 레벨 아니잖아. 아, 안 돼! 상민아. 보고! 박상민 보고. 빨리 해.
마지막 3초.
상민 빨리 해봐. 아이, 상민아, 여기서 클린치 내리는 거 하지 말라 그랬잖아, 내가. 아이, 잘했어. 스톱, 스톱. 그만해, 그만해. 먼저 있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야지. 안 그러니까 먼저 내버리잖아. 형을 이기라는 얘기가 아니야. 같이 해봐. 아이, 봐야지. 타임, 타임. 다시 또 바로 땡기자. 상민아, 아, 이거 손 댈 수 있는 상황인데. 아이, 나 진짜. 아이, 안 돼!
숙이면 맞아.
숙이면 안 된다니까. 다시 잘했어. 괜찮아.
고생했어. 잘했어.
아이, 잘해. 근데 기본 와꾸가 있는 놈. 바로 되잖아, 안 되는데. 잘했어. 또 쉬고. 아쉬워서 하는 얘기야, 아쉬워서. 잘했어.
잘했어.
거친 거에 약해. 힘으로 막 밀고 들어와 버리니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상민, 잘했어.
네.